안녕하세요. 뭐니뭐니 해도 부동산 채널 토마토 부동산입니다. 오늘 방문할 곳은 얼마 전 임대로 매물 접수된 공장입니다. 타 지역에 비해 음성 진천 지역이 임대료가 저렴해서 경기가 안 좋을수록 이 지역 공장 임대 문의가 활발합니다. 이 지역 임대료는 평당 기준으로 오래된 층고 낮은 공장 15,000원 정도 되겠고요. 5m 이하입니다. 층고 7m 이상 깔끔한 공장은 17,000원 선입니다. 임대료 2만원대 공장은 화학공장이나 아니면 일반 공장이지만 야적장이 넓은 단독 공장 정도 되겠습니다. 오늘 방문할 공장은 깔끔하지만 단독 공장이 아니라서 17,000원 정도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대소 IC 4km 지점에 위치해 있고요. 삼성 IC에서는 비슷한 거리에 있습니다. 그럼 현장으로 가보겠습니다. 아, 점심시간 다 돼가는데 오늘 뭐 먹나?
돈 벌 생각해야지, 사진 찍을 생각해야지, 밥 먹을 때야 지금. <laughs> 찍고!
아, 이제 밥은 먹어야지, 먹자고 하는 일인데.
저렇게 좀 훌륭한 그런 마음을 갖고 해야지 지금.
아, 야, 언제부터 네가 밥을 굶어가면서 일을 했어. 그냥 씨, 한 2시간만 지나면 배고프다 그냥 성질을 버럭버럭 소리를 지르네. 여기 지금 상가 하나 비었잖아, 저거.
어.
여기 지금 웬만한 거 다 들어왔는데 저거 새 나왔더라고.
아, 이쪽에.
완마트, 뭐 돈파카.
이게 지금 설명이 저게 필요한 거야?
아니, 그렇다고.
<laughs> 오늘 매물이 뭐야?
<laughs>
그거나 잘 설명할 생각을 해야지.
아, 오늘 매물은 150평 공장 임대. 150평 공장 임대인데 대부분 이제 150평 그러면은 150평 안 되더라고. 150평 딱 지으면은 넘어가면은 세금하고 문제가 되고, 또 공장 등록하는데도 490인가? 그게 넘어가면은 뭐 좀 까다로운가 봐. 공장 등록하는 되는데 이제 148평, 뭐 9평, 뭐 요렇게 해서 머리들을 써서 짓는 거지.
그러니까 150평은 되는데, 아, 그렇게.
그리고 이제 세는 150평으로 받는 거요.
아하.
뭐 150 곱하기 17,000 뭐 이런 식으로.
음, 음.
그 일단은 이제 뭐 한두 평 세입자가 털리는 거지. 이런 거는 좀 별론 것 같지 않아? 그러면 뭐 34,000원 되는데 월세로 다 세입자 입장에서는 좀 그렇지.
음.
근데 그냥 엉겹결에 150평 값 내는 거야.
공격결에.
조금 이제 억울하긴 할 거야. 에이, 그래야 돈 벌지. 열받아요.
여기가 안 대표 고향입니다.
왜 또 촌놈이라고 얘기하려고 그러는 거지?
시골 촌놈.
시골 촌놈 그러면 욕 같지 않은데 시골 촌년은 욕 같지 않아요.
<laughs>
그러니까 남녀 평등을 이뤄야 되는데 그게 문제야. 왜 사람들이 왜 이놈의 세상 이놈의 세상 그러는 거야? 어?
봐봐봐, 도시촌놈 괜찮잖아. 내 도시촌년. 뭔가 욕하는.
아니 보라고 이놈의 세상 이놈의 세상 그러지 인연이 세상 이런 사람은 없잖아. 왜 남녀 평등을 이뤄야지 왜 그러냔 말이야. 도대체 알 수가 없어. 앞으로는 이제 인연이 세상 이것도 좀 똑같이 반반 써줘야 된다는 얘기지. 오늘 공장의 길은 좋아. 2차선에 붙어 있고 6m 도로에도 또 붙어 있어. 그래서 앞으로 들어갔다가 뒤로 나오는데 문제가 없어. 굳이 거기서 안에서 돌릴 자리도 충분하긴 한데.
광혜원에서 삼성으로 가는 길이었지.
광현은 삼성. 신PD 많이 늘었어. 어떻게 알았어?
<laughs> 하도 구박을 해서 내가 공부 좀 하고. <laughs> 구박의 아이콘 안 대표.
다 왔다.
아, 가깝네.
아이고 어디 뭐 딴 부동산에서 막 전화번호 붙여놨네 저기다.
저건 삭제요.
삭제시킬 거야? 그래야 되겠지. 나우 경쟁업체니까. 현장입니다. 뭐 부동산에서도 붙여놓고 주인이 붙여놓은 건지 현수막이 걸려 있습니다. 세내놓고서 주인이 현수막 붙여놓으면 일 보기가 상당히 곤란해요. 뭐 직접 전화해 가지고 조용히 으슥한 데 가서 계약서 써버리면 그만이라서 이 공인중개사 입장에서는 반갑지 않은 상황입니다. 2000여 평의 넓은 대지입니다. 공장 용지가 2200여 평 정도 되고요. 건물은 700여 평 지어져 있습니다. 150평짜리 4동이랑 80평짜리 1동, 그리고 뭐 사무동으로 구성되어 있는 공장입니다. 아쉽게도 단독 공장은 아닙니다. 단독 공장에 대한 선호도는 상당히 높은데 임대업을 목적으로 한 공장이기 때문에 건폐율이 상당히 높습니다. 여러 회사들이 같이 공동으로 사용해야 되겠습니다. 뭐 대형 차량이나 트레일러 진출입에 전혀 문제가 없고요. 보시는 대로 2차선 도로에 접해 있습니다. 42피트 뭐 하이큐, 뭐 트레일러 전혀 문제 없습니다. 안에 들어오셔도 차를 갖다가 회전하는데 전혀 문제가 없고요. 회전할 필요도 없어요. 공장 뒤쪽으로 해서 6m 도로가 또 있어서 바깥으로 그냥 출입하시면 됩니다. 들어올 때 이쪽으로 진입하시고 6m 도로로 나가시면 돼요. 그쪽으로 들어오셔서 2차선으로 나가셔도 되고요. 편리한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내부 모습 한번 보시겠습니다. 면적 148평입니다. 보통 이제 이 정도 되는 공장이 150평이라 해서 이제 임대가 되는 건데요. 2평 정도 임차인 입장에서 손해를 보는 거죠. 허가 문제나 아니면은 공장 등록할 때 150평이 넘으면 제약이 많고 등록 절차가 까다롭습니다. 그래서 150평 살짝 못 미치는 이하 되는 공장이 선호도가 높습니다. 층고는 보시는 대로 8m, 처마 기준 8m, 육마루 기준 9.5m입니다. 호이스트 레일은 없고요. 호이스트 빔만 설치되어 있습니다.
근데 임대 공장 얻어서 호이스트 설치하기가 쉽지는 않습니다. 2, 3천만 원 들어가는데 임대 공장 얻어서 그 돈을 갖다 투자하기는 조금 그렇죠. 일반적으로 호이스트가 돼 있는 공장이 필요하신 분들은 돼 있는 걸 얻으셔야 돼요. 내가 직접 설치하려면은 추가 비용이 만만치 않거든요. 바닥 상태는 전체 에폭시 포장이 돼 있어서 문제가 없습니다. 2016년에 준공된 공장치고는 아주 깔끔합니다. 창고로만 계속 임대가 됐었고요. 그러다 보니까 어디 파손된다나 아니면 지저분하거나 그런 거 없이 깔끔합니다. 전체 철골 구조고요. 튼튼합니다. 전기 인입량 한번 체크하겠습니다. 안에 배전판 설치되어 있고요. 제가 확인한 결과 20kW 정도 인입되어 있습니다. 창고로 임대되던 상황이라 전기 인입량은 뭐 높지는 않습니다.
임대로 쓰시는 분들한테는 뭐 큰 문제가 없다는 거지. 그 정도 용량이면.
아니죠. 뭐 더 큰 걸 많이 필요한 사람들이 많죠. 그러니까 적단 얘기죠.
아, 적다.
예. 창고였을 때는 20kW 가지고도 충분한데 지금은 이제 공장으로 임대되어야 되는 상황이라
창고 임대가 아니라 공장 임대니까 용량이 더 필요할 수도 있다는 거지.
뭐 창고로도 물론 가능하긴 한데 주인 입장에서도 공장 깔끔하게 사용하는 게 좋으니까 창고 임대를 선호하긴 하는데 운이 있어야죠. 그러려면 재수라고 봐야죠.
<laughs> 공장주는 창고 임대를 더 선호한다.
그거. 아, 당연하죠.
오케이.
왜냐면은 공장이 지저분해지거든요. 공장으로 쓰면은 창고로 임대되는 경우가 깔끔하니까 좋고요. 문 높이는 가로 4m, 세로 4m로 뭐 웬만한 차들은 다 진출입이 가능합니다. 지금까지 4년 동안 창고로 임대됐던 공장입니다. 아직까지 뭐 장등록은 안 돼 있고요. 이 얼마 전에 농지 전용 분담금을 공장주가 납부를 하셔서 8월 말 그 정도에 장으로 등록이 됩니다. 그때부터 공장으로 사용이 가능하고요. 그 이전까지는 창고로만 임대가 됐었습니다. 이번에 농지 전용 분담금 내는데 공장주가 얼마나 배 아파하든지
뭐 돈으로 쓰셨다 이거지.
돈 엄청 냈다고 막 많은 사람들이 더 무섭습니다. 뭐 사무동은 따로 없어서 뭐 사무동은 볼 건 없고요. 이 야드 상태가 뭐 넓긴 한데 야적하기는 좀 곤란할 것 같습니다. 다른 공장들이랑 같이 사용을 해야 돼서요. 여기다 뭐 야적하고 그러면은 다른 공장에서 싫어할 것 같아요. 뭐 또 아쉬운 점을 말씀드리면은 사무실이 없는 게 아쉽긴 하지만은 대신 임대료가 쌉니다. 사무동 같은 경우에도 똑같이 그 임대 평수에 들어가서 보통 30평만 해도 뭐 2만 원 하면 60만 원 가량 되니까 임대료를 절감할 수 있는 장점도 있습니다. 뭐 컨테이너 박스 하나 정도 쪽으로 해서 이쯤에서 공터에 컨테이너 박스 하나 놓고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뭐 사무실이 뭐 어쩔 수 없죠. 뭐 아쉬운 대로 그런 방법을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얼마 전에 공장주분이 내려오셔서 서울 분이신데 옆에다 고구마 심었습니다. 고구마. 제가 모종을 사드렸거든요. 그거 좀 잘 자라야 좀 얻어 먹을 텐데. 어휴, 대박.
<laughs> 저 얻어 먹을 수 있겠는데? 여기 뭐 공장주 텃밭입니다. 뭐 한 두 박스. 예. 공장주 보고 계시죠? 예, 두 박스입니다. 고구마. 그 선호도 높은 임대 공장입니다. 150평 정도가 가장 인기 있는 평수고요. 2차선에 붙어 있어서 진출입이 자유롭고 층고 높아서 창고로 쓰기도 좋고 전기 용량은 조금 부족하고요. 그 이외에는 뭐 특별할 건 없는 공장입니다. 상수도가 인입돼 있어서 식품 공장 하실 때도 좀 유리하겠습니다. 아니면 의료기기나 아니면 화장품 이런 같은 경우에 되는데, 화장품 같은 경우는 허가가 안 될 것 같아요. 계획관리지역이라. 제약회사 이런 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임대료는 2,500만 원에 보증금 2,500만 원에 250만 원입니다. 싸지도 비싸지도 않은 상태예요. 뭐 적정선입니다. 오늘 휴일이라 그 임대되어 있는 공장들이 전부 쉬고 있네요. 전부 친해서 뭐 물이라도 한 잔 얻어 먹을 수 있었는데 아쉽습니다. <laughs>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